존경하는 내외 귀빈 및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국내적으로 매우 어려운 시점에 이를 극복하시느라 얼마나 노고가 많으십니까? 이러한 때에 내외 귀빈들과 회원들을 모시고 사단법인 한국장애인정보화협회 전북도협회 익산지회 합동 개소식을 갖게 되어 매우 뜻깊고 감개가 무량합니다. 아울러 바쁘신 일정을 뒤로하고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사단법인 한국장애인정보화협회 최성중 중앙회장님을 비롯한 중앙회 임원들께 심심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전라북도와 익산지회 및 회원 여러분, 이제 우리는 일선 현장에서 겪는 문제점과 어려운 점을 찾아내 불합리한 법규나 제도를 개선하고 보완하는 데 모든 역량을 집중시켜야 할 것이며, 한편으로는 우리의 권익을 스스로 보호하는 데 그 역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협회는 이와 같은 우리들의 목표가 달성될 수 있도록 창구 역할을 충실히 수행해 나가겠으며, 한국장애인정보화협회 회원들의 필요에 맞는 정책의 안을 나올 수 있도록 꾸준히 노력하겠습니다. 회원 여러분들께서는 회원사 간의 공동 이익 실현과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남다른 봉사 정신으로 임함으로써 전북도협회와 익산시협회가 가족을 사회적에 존귀하고 지역 주민들로부터 사랑받는 조직적으로 키워주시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참석하여 주신 내외 귀빈과 사단법인 장애인정보화협회 가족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한국장애인 한국정보화협회 경과보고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단법인 한국장애인정보화협회는 2011년 7월 1일에 설립해 왔으며 2011년 4월 27일에는 전북장애인 가요제를 실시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2012년 11월 9일에는 1주년 기념 행사를 실시하였고 2013년 4월 20일은 전북장애인 가요제를 거행한 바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장애우 여러분, 2013년 7월 27일과 28일에는 제1회 익산시 장애인 컴퓨터 검색대회 및 사진 공모전을 실시하고 2013년 7월 31일에는 제1회 컴퓨터 검색대회 및 사진 공모전 시상식을 거행한 바 있습니다. 사랑하시는 장애우 여러분, 우리 협회는 전라북도 장애인 인식 개선 사업으로서 2014년 제2회 전라북도 장애인 정보화 검색대회를 개최한 이래 2014년 전라북도 장애인 정보화 축제로 확대해 왔습니다. 금년에는 정보화에 관련된 8개 종목, 일반부 4종, 청소년부 4종 경기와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장애인 인재 운수를 발굴하여 취업의 기회를 제공하는 등 장애인의 자립 의지와 인식 기회를 제공하고자 2014년 대한민국 장애인 정보화 축제 기능 경기대회를 개최한 바 있습니다. 사랑하는 장애우 여러분, 본 협회에서는 이에 만족하지 않고 교육, 취업, 창업의 일괄 시스템 구축과 기업에서 필요로 하는 맞춤 교육과 양질의 교육으로 장애인 생산적 복지 향상을 위해 앞으로 최선을 다할 것을 여러분과 약속을 하시면서 오늘 한국장애인 정보화협회 경과보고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윤호열 전라북도 협회장님께서 내빈 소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할 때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장애인정보화협회 서울중앙회 최성중 회장님께서 오셨습니다. 아주 새롭게서 참 또 부회장님께서 김제주의 박철규 회장님께서 오셨습니다. 익산시 장애인연합회 신영 회장님 오셨습니다. 익산시 교통장애인연합회 정병현 지회장님 모셨습니다. 익산시 시각장애인연합회 회장님 류명현 회장님 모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사단법인 희망나눔 이사장이신 최기병 이사님 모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내빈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중앙회 회장 최성중 중앙회 회장님께서 공로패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네, 그 공로패가 도착이 안 돼가지고 다음에 증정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중앙회 최성중 중앙회 회장님께서 격려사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그 전라북도 협회가 참 여러 가지로 어려움이 많이 있었습니다. 실은 그 전라북도 협회가 10여 년 전에 전주에 그 교육장도 내고 다 했는데 어떻게 또 그 협회장이 다른 법인을 만들어가 독립을 하는 바람에 공석이었어요. 그러다가 한 벌써 이제 햇수로 5년 되는데 전임 그 정영문 그 익산 지회장님이 열심히 하셔가지고 또 도협회도 맡으시고 행사를 잘 해왔습니다. 중앙에서도 나름대로 지원을 또 여러 가지 행정 많이 한다고 했는데 또 이렇게 일을 하다 보면 중앙에서는 뭐 예를 들어 지원을 하면 그 부분이 이제 그 회계상에 투명하게 뭐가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이제 뭐라면 그 서로 간에 좀 보고 체계가 잘못돼 가지고 중앙에 지원도 작년에 못하게 됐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윤호열 익산 지회장님이 또 일을 맡아 보시다가 뭐 시청이나 또 도청에서 예산 지원하는 부분이 단돈 그 100만 원이라도 10만 원이라도 이게 영수증이나 이런 게 잘못되면 그 도나 이런 데 지원이 끊깁니다. 마찬가지 중앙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또 윤호열 그 지회장님이 또 협회장도 겸직하시고 뭐 지금 이렇게 됐습니다. 그렇다 해서 정영문 뭐 전임 회장님이 못했다는 기보다는 그 밑에 사무직 직원들이 좀 잘못해가지고 그런 어려움이 있었다는 걸 말씀드리고, 일을 하다 보면 그 장애인 운동을 제가 한 지가 평생 뭐 하다 보니까 거의 45년, 지금 거의 50년이 다 돼갑니다. 그래서 나름대로는 또 열심히 살았고 그런데 이제 그 전라북도에서 좀 잘해서 좀 꽃을 피웠으면 하는 게 저희 바람입니다. 그래서 요번에도 그 전국 장애인 정보화 축제 그 지역 예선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전라북도 협회가 작년에는 지원을 못했는데 금년에는 예산을 한 450에서 한 500만 원 지원을 해서 제대로 전라북도 장애인 정보화 경진대회를 할 수 있게끔 지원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회원 여러분들의 힘을 합쳐서 그 익산지회뿐만 아니라 도협회 임직원들이 힘을 합쳐가 열심히 하시면 또 이제 행사 치르고 여기서 또 예선 거쳐서 도지사상, 뭐 도의장상이라든지 대장상이라든지 그분들이 또 10월 달에 서울에서 또 결선대회가 있고, 결선대회에서 또 잘 하시면 대상에는 국회의장상, 또 금상에는 미래창조과학부 장관상, 이런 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라북도에서 많은 인재가 나와가지고 그런 상도 받으시고 또 취업도 하시고 창업도 하셔서 우리 장애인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고 꿈을 가질 수 있는 그런 도협회가 또 시협회가 되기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물론 뭐 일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 애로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소 오해의 여지도 있고 있으나 제가 어디 가서 항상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젓가락 하나는 부러뜨리기 쉽습니다. 근데 젓가락 10개를 부러뜨리려면 굉장히 힘이 들어요. 그래서 장애인들은 저희들, 저 자신도 소아마비에다가 척추장애인이에요.
저 자신이 굉장히 부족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부족한 사람들이 여럿이 모이면 큰 힘을 발휘합니다. 그래서 저희 협회도 어떻게 보면 좀 말이 길어지는 것 같습니다만, 저는 내가 그 72년도에 장애인들 기술을 가르쳤어요. 그 인쇄업하고 뭐 이런 거 하면서. 그래서 장애인 기능개발회를 만들어서 82년도에 만들고 85년도에는 재활협회 경남도 만들고, 그 다음에 경남에 또 장애인 종합복지관도 짓게끔 하고, 88년도에 또 91년도에 서울 올라와서 그 재활동우회 지금 현재 장애인 정보화협회를 만들게 됩니다. 그런 과정들을 거치면서 쭉 지켜보면 뭔가 하고자 하는 의욕이 있고 하고자 하는 꿈이 있고 하고자 하는 믿음이 있으면 다 이룰 수 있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특히 저희 협회는 그 아주 미미한 중국에는 사업이라 그러죠. 우리 협회는 그 91년도에 재활동우회라는 그 조그마한 단체 시작했어요. 서울 지하철에 신문 파는 가파는 모임이 있었습니다. 15명. 한 달에 10만원, 20만원 적금을 들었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한 1억을 만들어가지고 이 협회를 창립을 합니다. 95년도 사무실을 열고 96년도에 컴퓨터 286, 386 컴퓨터 보내기 운동을 합니다. 95년도에 사무실 열 적에 회장, 사무직원, 여직원, 사무국장 세 사람이 시작했어요. 근데 지금은 전국에 100군데 지회 및 컴퓨터 교육장 60군데, 이런 행사, 어마어마한 행사를 합니다. 그 연간 예산이 한 100억 정도 쓰여집니다. 그러니까 그 아주 그 지하철에서 100원짜리, 200원짜리 팔던 신문 그 모임이 이렇게 후배들을 위해서 노력했다는 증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시작은 미미하지만 끝은 창대하리라 했습니다. 물론 부족하게 시작하지만 여러분들이 똘똘 뭉쳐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내가 전임 그 정영문 회장님 공로패 준다는 그 얘기입니다. 잘했든 못했든 선배니까 모시고 와서 공로패를 주고 서로 화합된 분위기로 또 협회기도 전달하고 이렇게 하면 좋지 않겠느냐 그렇게 했는데 예식장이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전임자와 후임자, 전임자는 후임자를 사랑하고 후임자는 전임자를 존경하고 이런 화합된 분위기로 간다면 익산뿐만 아니라 전라북도 대한민국에서 제일 우수한 인재를 발굴하는 전라북도 정보화협회가 되지 않겠나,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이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시간 관계상 축사를 한 두어 번 하실 분이 계신데 시간 관계상 생략하고 폐회 선언이 있겠습니다. 우리 회장님 나오셔서 폐회 선언해 주십시오.
사단법인 한국장애인정보화협회 전라북도협회 익산지회 개소식을 폐회를 선언합니다.
이 식은 전부 다 끝났습니다. 다음에는 케이크 절단식 및 기념 촬영과 함께 또 테이프 커팅식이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더운데 수고 많으셨습니다. <laughs> 전부 다 일어나셔서 이제 저쪽으로 가시죠.
저기 윤동희 회장님, 얼른 앉으세요. 네, 하나 한 판 드리고. 이쪽으로 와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네, 회장님 이쪽으로 오세요.
이리 오셔, 같이 하게. 이쪽으로 오셔.
이리 오세요, 이쪽으로. 이리 오세요.
도와드려야 되잖아.
네, 그래서 사모님이
아니, 그럼
그래서 바꾸셔야 돼요.
안으로 더 들어가야지, 그러면.
이쪽 와요. 의자가 없어. 여기 앉으세요. 여기 앉으세요. 여기 앉아. 이쪽 와요. 이쪽. 여기 앉으세요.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앉아라, 간주라는데.
여기 회장님, 선풍기 좀 이쪽으로 좀만 더 주라고. 선풍기 이쪽으로 좀만 더 주라고. 안 들어가서.
이거 조금 먹어.
예.
예.
부장님,
이동 지원센터가 있어.
나 여기 왜 왔어? 어? 나 9시부터 와가지고 여기 왜 왔냐고. 나 참 돌아보고.
저기 저쪽 좀 거기 좀 챙겨드려.
거기서 챙겨드리라고.
아니, 지금 먹을 수준이 아니라 와가지고 바쁜 사람 와가지고 뭐 하모니카 불게 해준다고 그러더니.
아니,
음료수는 까지 안 했어요?
하모니카
음료수는 없어?
아니, 얘기를 하면
네네? 저희는 묻지도 않았네.
음료수 없어요, 음료수?
아니, 그거요.
이쪽으로 받으세요. 저기.
그래.
아니, 그냥 어떻게
너 없지?
또 언제로 가야 돼?
여기 있어, 퍼. 대하는 안 퍼도 돼. 난 안 먹으니까.
그래. 네.
다 있어, 다 있잖아. 다 있어.
아니, 이리 와. 이거 잘 있어. 이쪽으로 와. 어? 식사를 해야니까 이리 와.
저도
그래요?
아, 지부장님!
아니, 제가 소개를 할 테니까
아, 식당 끝났잖아요.
아, 식을 때, 뭐, 저, 매직을 하면 안 되지. 끝나고 해야지.
아, 원래 식전에 하던가.
그렇지, 식전에 하든지,
아유, 그러지 마세요. 나 집에 가서 못 먹어요. 아니, 볶았다고 올려놓고 뭐 뽀다가
이리 가까이 와서 잡수세요.
예.
왜요?
밥 한 10개 더 퍼야 그러면.
먹으면 되겠어.
왜? 왜 또? 뭐요? 여보세요?